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성경제인이 바로 서는 세상 여바세운동본부의 허인순입니다. 저는 공직유관기관이자
법정단체인 한국여성경제인협회에서
특별부회장직을 수행하다가 2024년
6월 17일에 회원 제명을 당하였습니다. 제명 사유는 협회 내부 실상을 상급기관과 언론에 폭로하여 협회의 위상과 명예를 실추시켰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법정단체이고 법정단체의 설립 목적에 반하는 일을 관행처럼 행해오고 있는 실상에 대해서 제가 내부에서 목소리를 내자 제 목소리는 허위사실이라면서 저를 윤리위원회에 회부하였고, 또 결국에는 법정단체에서 가장 무서운 조직이 이사회입니다. 이 이사회는 협회장을 중심으로 협회장들의 거수기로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로 제가 제명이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6월 23일 법원에서는 저의 회원 제명은 무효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제가 법정단체에서 공익을 위한 목소리를 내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어떤 사리사욕을 위한 주장이 아니라 협회 설립 목적에 반하는 일에 대해서 제대로 된 목소리를 냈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저의 편이 되어서 저의 손을 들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바세와 함께 계속해서 법정단체의 허실에 대해서 여러 국민들에게 알려가고 또 법정단체의 설립 목적에 맞는 정부 국고보조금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계속해서 감시해 나갈 것입니다.